Oh my God.
오늘 리뷰할 차량은 현대 코나라고 하는 일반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저번 영상에서 코나를 찍어달라는 댓글들이 엄청 많아서 이 차량 찍게 됐습니다. 자, 하여튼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출발하기에 앞서서 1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앞에 보시면은 계기판이 없습니다. 옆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라디오 패널이 없습니다. 1인칭은 짧고 굵게 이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. 바로 고속도로에서 속도 측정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 차량 제로백은 느린 것 같습니다. 현재 속도 130대까지 나와주고 있고요. 자, 하여튼 이 차량은 현대 코나만의 이런 듬직한 SUV의 외관도 또 하나의 장점이겠지만, 이렇게 계기판과 라디오 패널이 존재하지 않는 이런 driving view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CCTV 앞에서 순간시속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최고 속력은 최대 150대까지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. 바로 반대편 해안고속도로로 넘어가서 코너링이랑 제동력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. 제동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제동은 잘 되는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코너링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너링은 엑셀 밟으면서 핸들 꺾어보도록 할게요. 풀악셀 밟고 있는 상태고요. 앞에 있는 입수존에서도 얘도 너무 평범한데?
진실의 방으로 똑바로 똑바로.
That's not funny!
전반적인 평가를 좀 해보자면 속력 느립니다. 제동력, 급제동은 아주 잘 돼요. 코너링 너무 평범하게 부드러운 코너링이 가능합니다. 촬영이 다 끝났는데 1인칭이 고쳐졌거든요. 1인칭 보시면은 굉장히 선명한 계기판 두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얘가 또 심지어 요렇게 작동까지 합니다.